지금으로부터 2300여 년 전이라고 하면 정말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기독교의 천지창조가 5000년 전이라고 하니까 딱 그 절반의 시간이 흘렀을 때이니까요. 그 시절엔 호랑이가 사람들하고 담배도 피우고 밥도 먹고 서서 사람처럼 걸으면서 살았다고 우스갯말로 풍자하는 그런 오래전 시절이죠. 그렇게 머나먼 옛날에 그리스인들이 정착했을 거라고 전해지는 Ionia 지방에, 그러니까 오늘날의 터키 지방인데요. 그곳에 아리스토틀이라고 하는 자연주의 철학자가 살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리스토틀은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죠. 자연주의 철학이란 어떤 철학인가요? 그는 당시에 지배적이던 종교적 초자연주의적인 신의 영역을 벗어던지고 논리적인 원인과 결과라는 틀을 가지고 자연을 살펴보고 해석하였었는데, 실제로 실험을 통한 입증은 없이 그냥 그럴 거라는 추측일 뿐 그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결코 과학은 아닌 거죠. 이런 과학적 모양새를 닮은 체계를 어떤 면에서는 과학보다는 철학이라고 부르면서 자연주의 철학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겁니다. 어쨌든 과학이라고 하기엔 좀 어설프게 느껴지기 때문에 철학이라고 불렸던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과학은 아니지만 이들의 사고가 문명의 틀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촉매 역할을 하였기에 후대의 과학 역사가들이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철학, 즉 자연주의 철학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지 않았을까요? 아리스토틀 역시 그의 추론은 실험을 통한 입증 없이 묵상, 즉 마인드만으로 전개해 나갔기에 이런 과학을 현대 물리학과는 다르게 메타 물리학이라고 부릅니다. 이 metaphysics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아리스토틀보다 200여 년 앞선 탈레스라는 인물이죠. 탈레스는 200년 후에 아리스토틀처럼 당시의 고대인들이 가졌던 초자연주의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서 가설, hypothesis요. 가설을 세워놓고 principle, 원리를 확인해 나가는 과학적 방법을 발전시켜 나간 정말 그 당시로는 놀랄만한 인류 역사상 최초의 혁명적인 사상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축축한 물기를 품은 땅에서 식물과 같은 생명이 탄생하고 자라가는 현상을 보면서 물이야말로 만물의 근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당시의 고대인들은 자연에 대한 두려움과 경이로움에 압도되어서 모든 자연의 물체를 신격화했고, 그래서 수많은 신들을 만들어내었죠. 만물에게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밝은 빛과 따뜻함을 주는 태양의 경이로움 앞에 태양을 신으로 만들었고, 밤에는 둥근 달을 보면서 달신으로 섬겼고, 하다못해 고목나무까지도 신이 깃들여 있다는 생각으로 나무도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렇지만 탈레스는 이러한 초자연주의 신관에서 벗어나서 우주론적 근원을 따지기 시작하였죠. 그는 당시의 사람들이 지진과 같은 대재앙은 신의 심판이라고 생각하는 종교적 사고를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자연의 한 현상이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그 원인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의 관찰 속에서 물을 모든 것의 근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이런 생각은 점점 발전해서 지구의 땅덩어리가 거대한 물 위에 떠 있다라는 데까지 다다르며 거대한 물의 파도가 지구의 지진을 일으킨다는 주장을 하게 되었죠. 즉 지진은 인간의 죄를 심판하는 신의 간섭이 아니라 그냥 자연의 한 현상이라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결국 탈레스는 지구는 원 모양의 디스크처럼 생겨서 거대한 물 위에 떠있는 지구 평평설을 평생의 신념으로 삼고 교육하며 살았던 그런 선구자였었죠. 선각자였죠. 선각자. 오늘날의 상식적인 과학의 눈으로 보면 우스꽝스러운 묵상에 의한 주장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신이라는 초자연주의에서 벗어나서 이성적 판단을 가지고 꽤 객관적인 관찰을 하였다는데 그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류가 과학적 사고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는데 높이 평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당시의 고대인들은 평평한 지구는 거대한 물 위에 떠있는 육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여러 고대 문서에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공식적인 기록이 바로 유태교의 바이블 창세기 1장 1절과 땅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를 운행하였다는 기록은 지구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우주에 물이 있었다는 것인데, 이런 기록을 남기게 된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성경의 이 기록은 당시 고대인들이 지구 평평설에서 쓰여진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다음 편에서는 탈레스의 평평설을 거부하고 둥근 지구와 천동설을 주장하며 사원소설을, 그리고 물체인 낙하원칙을 말한 아리스토틀에 관해서 좀 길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